기름을 바르고 반죽 넣고 판 넣고 반죽 넣고 또 옆에 가서 기름 바르고 반죽 넣고 판 넣고 반죽 넣고 이거 하고 기름 바르고 반죽 넣고 판 넣고 반죽 넣고 딱 이쯤 됐을 때 기름 바르고 반죽 넣고 판 넣고 반죽 넣고 이쯤 됐을 때 이제 이렇게 뒤집어주고 반죽 넣고, 아 기름 바르고 반죽 넣고 판 넣고 반죽 넣고.
어? 존나 쓰레기.
반죽 넣고 판 넣고 반죽 넣고.
쓰레기 붕어빵이 만들어졌는데요?
무슨 소리야, 씨발.
어?
반죽 넣고 판 넣고 반죽 넣고 하고 반죽 넣고 판 넣고 반죽 넣고 그래서 반죽 넣고 판 넣고 반죽 넣고.
뭐죠 이건? 초콜릿 붕어빵인가요? 어, 두 개 주래.
두 개.
저기요, 빨리 두 개 주세요, 빨리.
두 개 어떻게 주더라? <laughs> 아니, 어떻게 주더라?
<laughs> 아니, 달라는데 왜 붕어빵을 뒤집고 계시냐고요.